찍기 시작하겠어. 안녕하십니까? 여보세요? 네. <laughs> 회장님, 올 이천이십이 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 우리가 또 이천이십이 년 새해 맞이, 어, 뭐죠? <laughs> 그림 exhibition. 그림을 전부 바꿨습니다. 어머, 어떡해. 저 쿠팡. 일단 이쪽으로 오실게요. 일단 여기 patio area, 이건 제 그림이 아니고요. 여기 두 작품, 세 작품 걸었습니다. 어, 춥겠다, 아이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멋있어.
어, 멋있습니까?
응.
어떤 면이 멋있나요?
난 저 남자가 마음에 드네.
저 남자요? 사심 있는 건가요? <laughs> 뭘 치까지. <laughs> 이해합니다. 이분이 그때 말씀드린 우리 뜸크 일 호님 그 모델, 똑같은 모델 맞습니다.
행위예술 하는 사람이잖아.
응, 행위예술하죠, 이분이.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분은 저 러시아에 있었을, 아니지, 러시아 스쿨 있었을 때, 그때 같이 다녔던 학생인데 너무 이뻐서 모델 해줬죠. 이거는, 그러죠.
모델은 관심 없고, 여기가 무슨 분수인지, 트레비 분수는 아니고,
트레비 분수는 로마고요.
쟤는 어딘데?
이거, 이거 피렌체.
응.
분수 많아요. 분수에 넘쳐. 이게 좀 생뚱맞게 하나 있긴 한데 여기가 너무 허전해서 하나 걸쳐놨는데 이 뒷배경 괜찮지 않습니까? 색깔? 내 거니까 그렇게 얘기하지 내가.
색깔?
<laughs> 나는 그래요. <laughs> 왜요? 색깔은 별로세요?
세상에 제 분수, 제 동상 빼고는 없는데.
응. 없어요? 너무한 거 아니야? 역시 가족들이 더해. 자, 우리 여기 바깥 풍경은 이쯤에서 끝내고 이제 우리의 patio, 우리 부평관 patio는 이렇게 해서 세 점 걸려 있고요. 그럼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우, 추워. 문을 열고 이 테이블, 제가 만든 테이블, 이 테이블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이쁘지? 나는 개인적으로 이게 너무 이뻐.
어, 왜? 어, 개인적으로 이걸 좋아하십니까?
네.
전 개인적으로 이게 더 좋습니다.
그러면 그거 네 거야, 이거 내 거야.
그럼 <laughs> 니거 내 거가 어딨어? 다 우리 거지. 자, 그 다음에 이쪽 구석으로 너무 허전한 것 같아서 병풍처럼 하나를 걸었어요. 근데 저 아이가 인디안이라는 거 아세요?
아이가 아니고 아저씨 아니에요?
여자예요. <laughs> 여자라니까!
아,
그, 그 고객님이 그랬잖아. 뭘 불고 있냐 도대체.
대나무 같은 걸로 만든 악기.
그쵸. 이거 정통, 전통 악기죠. 전, 저 발음 왜 또 새? 정통 악기를 불고 계신 여아가씨. 아, 아저, 아가저씨. <laughs> 아가저씨라고 합시다.
긴, 긴 머리를 좀 이쪽으로 뺐으면 여잔 줄 알았겠는데.
근데 여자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 어쨌든 이 액트가 중요한 거니까. 사실은 제가 이 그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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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인디안들의 천을 조금 살려보고자 여기를 신경을 많이 썼어요. 사실은 이 색깔 대비하고 이 터치들 많이 했던 거고, 피규어도 위에 있습니다. 어울려요 나름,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어, 그냥 나와서 걸었어요. 근데 내 생각에 저번에도 건 것 같아.
나도 좀 하도 자주 바꿔 걸어가지고 제 걸었던 것 같아.
그죠? 처음에 한번 걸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억이 안 나. 자, 그 다음에 사실은 제가 이거를 되게 좋아합니다. 아, 이게 될까?
얘를 옆으로
폴리치아. 이게 이태리에 가면 그 폴리스들, 그 유럽에 경찰들 옷들이 다 있잖아요. 한국 옷은 좀 촌스럽나? 이태리 경찰 옷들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 이태리, 경- 이태리 경찰이었어?
이태리아 우리 집 앞이에요. 제가 살았던 요 건물 보이세요? 요 건물?
아, 그러네.
도어! 어, 그리고 이분들이 저거 파트너인데 한 분은 엄청 늙으셨고 한 분은 젊으신데, 이분들은 약간 그런 이런 형사계 쪽이 아니고 내가 보기에는 교통계 <laughs> 딱지 끊고 막 이런, 너무 이뻐가지고 잽싸게 캡처했죠. 그리고 이게 텍스처가 되게 재밌어요. 사실은 이게 그냥 그림이 아니고 뒤에다가 플래스터를 잔뜩 붙였거든요.
음. 매끈한 게 아니고 이렇게 좀 이런 게 좀 멋있는 것 같아.
그쵸. 터프함을. 어, 만지셨네? 사세요. <laughs> 다음! 또 한쪽 벽에 우리 말탄, 이분도 경찰. 이분이야말로 찐 경찰이 아닐까 싶어요. 진정한 경찰은 말을 타야지. 우리 스쿠터 타나요? <laughs> 왜 대답이 없어요?
오토바이?
스쿠터? 오토바이? 스쿠터? 한국은 못 타지?
아니, 좀
차 타지. <laughs>
승용차.
승용차. 이 말에 이, 이 말근육. 말근육 참 재밌게 썼던. 이것도 나름 괜찮죠?
음,
그럼 총 우리가 지금 여기에 몇 개를 붙인 건가요? 하나, 둘, 셋, 넷. 밖에까지. 어, 여기서도 보인다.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에 이제 더 안쪽으로 가면은 새로운 게 또 있지요.
바로 이쪽 부분. 따라따. 이게 다 잡힐까요? 잡힐 수 있어. 짜짜짜짜. 멀리서 보면 이렇습니다. 이게 무슨 조화냐 싶겠지만, 저 먼저 위쪽에 있는 그림 어딘 것 같아요? 아시지 않아요 이거?
베르사유 궁전.
그쵸, 스위스 가드들입니다. 아, 너무 귀여워. 근데 베르사유가 맞나? 기억이 안 나네. 근데 이렇게 베르사유가 이렇게 화려하지 않다고? <laughs> 입구는 화려하지 않을 수 있어.
아니야, 여기 그쪽, 그쪽 문이 아니고 다른 쪽에 짧, 음, 짧게 나오는 쪽인 것 같아.
베르사유 아닌 것 같아. 다른 쪽이었나? 그렇죠. 이 두 분 움직이지 않죠? 어떻게 보면 약간 <laughs> 그렇구나.
그림이니까 움직이지 않지.
놓쳤네, 그 부분을. 그림이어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아, 근데 이 옷이 약간 전통 의상이라고 하긴 하는데 약간 좀 서커스 같지 않아요? 얘네들은 총이 안, 총이 없을 거야. 창 들고 있어.
우리나라 따지면 법원의 검찰이나 그런 쪽 같기도 하고,
그치. 정경.
정경은 아니고.
<laughs> 그럼 뭐라 그래.
몰라, 못 몰라.
아, 또 흔들려. 자, 그 다음 밑에. 얘 조금 약간 다른 느낌. 자, 이거 물랑루즈 아시죠? 어디에 있더라?
아, 파리.
그치. 우리 여기 갔죠?
파리 물랑루즈인데 여기에 한국적인 그 뭐야
음, 전통 춤.
한복 입은 무용수들이 춤을 추고 있네.
네 명인데 다 같은 애예요, 사실. 다 같은 애인데 내가 포즈를, 그렇죠.
아, 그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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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그거.
파노라마처럼 만든 거죠. 으흠. 부채 하나 넣고, 부채하고 뒷배경을 보면 굉장히 힙하잖아. 요새는 옛날처럼 그렇게 쇼를 많이 하는지 모르겠는데, 원래 풍차도 있어야 되는데 풍차 생략하고, 여기가 그냥, 그냥 좋았어. 몽마르트 언덕 갔다가 내려오면서 찍으면서, 여기 사실 우리 식구들이 여기 있었어야 되는데 대신에 전통 무용수들 넣었죠. 마음에 드십니까?
음,
그렇군요.
좀 색달라.
색다르죠? 이거는 그래도 그나마 최신작입니다. 이천십구 년인가? 졸업하고 바로 아틀란타 스튜디오에서 아, 이렇게 해봐야겠다, 뭐 이렇게 해서 만들었던 작품입니다. 그 다음 옮겨볼까요? 우리 크리스마스 트리. 저거에 대한 얘기는 참으로 많이 듣고 있습니다. 저의 자화상인데, 우리 이 저기 <laughs> 그렇죠.
제일 이쁘다는 소리 다 들어가가지고.
문, 문지영 누구죠? 그 유명한 그 에, 김지현 맞나요?
김지영이 누구야? 어, 김지연이래.
김지현 연 김지현 누구지?
기연. 아니, 김지연 말고.
그 있잖아, 걔.
엘라스틴.
<laughs> 패스. 아무튼 이게 한 저의 이십 년 전인가? 이십 년까지는 아니고 십오 년 전인데 인사동인데 이거를 커피를 사러 오시는 분들이 나라고 대박에 알아보신다니까요. 반응이 없네? <laughs> 안다니까요?
엄청 흔들리고 있어, 핸드폰이.
어, 나 손이 흔들려. 나 지금 나여서 그런가 봐. 다시 찍어야 되는 건 아니지, 설마. 그래서 이게 딱 뒤에 있어가지고 좀 크잖아요. 내가 여기 옆에서 딱 서 있으면 한 폭의 그림이지. 어, 요거는 그거 앵 포즈. 요것도 하나 걸려 있고. 자, 일월은 요 시리즈로 가겠습니다. 불만 있습니까? 불만 있냐고요? <laughs> 그러면 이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거 한 가지만 꼽으세요.
없어. 하나?
어, 하나만.
하나? 아,
이번 selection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콜렉션 중에, 아, 디스플레이라고 해야 되나? exhibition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골라주세요.
쟤하고 얘 중인데, 이게 안 돼.
밖에 쪽이요?
아니, 저 남자애하고 이 물랑루즈. 얘도 괜찮아.
물랑루즈.
아니, 섹션으로 하면 안 될까요? 여기, 아, 그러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러지 말아요. 욕심쟁이. 그럴 순 없어. 뭐, 빨랑 얘기해.
좀 독창적이다 싶어서 물랑루즈.
손님들 오신단 말이야. 물랑루즈? 오케이! 물랑루즈. 요걸로 결정하셨습니다. 우리 그, 어, 회장님께서 제일 좋아하는 작품, 요번 달에 제일 좋아하는 작품은 물랑루즈. 이거 제목 뭐라고 지시겠습니까?
음흠.
제목을 적어주세요. 제목, 제목. 어렵지?
어, 그런 거 어려워.
그래. 그냥 생각 없이 얘기해야 된다니까. 첫 느낌. 생각 없이 제목 짓기. 오래 가는데요? 그렇게 오래 생각해요?
어려워, 어려워.
<laughs> Brain freeze?
전통 무용수.
전통 무용수? 아하, 허접하게.
춤추는 아가씨.
춤추는 아가씨? 오케이. 전통 무용수 내지는 춤추는 아가씨라고 하셨고요. 한 줄 평 해주세요.
어, 빨랑 해주세요.
음, 케이팝이 유명, 유명해지면서 우리나라의 위상이 많이 올랐는데 유럽과 유럽과 한국의 조합?
으흠. 길어? 유럽과 한국의 조합 콜라보레이션. 그죠? 유럽과 한국의 콜라보레이션. 자, 오늘 굉장히 간단하게 저기 얼굴 드러내기 싫어하셔서 우리 회장님 목소리만 땄습니다. 이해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카페는 갤러리 카페인데 저희 언니랑 저랑 저희는 전부 씨이오밖에 없어요. 평사원이 없는 카페입니다.
내가 어디 가서 회장 소리 들어보겠어.
<laughs> 그래, 언니는 회장이고 나는 사장이고, 나는 작은 사장, 우리 언니는 회장. 둘이 다 해먹는 거죠. 코로나라 사람이 별로 없어서 오늘 여기서 간단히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그럼 요까지.